대학 자율분류기술서는 대학이 교육편제단위 일반 속성, 교육 속성 등을 기반으로 교육편제단위의 표준분류 계열을 자율적으로 분류하여 작성한 문서를 말합니다. 교육편제단위의 신설, 폐지, 변경, 통합, 분리에 따른 개편 및 표준분류 계열 변경 등 학과 정보의 키값이 되는 속성이 변경되는 경우나 융합 현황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자율분류기술서를 작성하여 제출하셔야 합니다. 제출하신 자율분류기술서는 공시센터에서 검토 후 센터 내에서 수용되거나 표준분류심의위원회에 상정되며 대학은 결과를 확인하고 공시센터에서 코드 확정을 합니다. 대학에서 자율분류기술서를 작성 후 제출하면 공시센터에서 자율분류기술서를 검토합니다. 빠진 내용이 없는지 지침에 맞게 잘 입력이 되어 있는지 검토한 후 교육편제단위명 변경, 단과대학명 변경, 주야간 구분 변경 등 교육속성 변경 없이 일반 속성 일부만 변경되는 경우나 기타 다수의 사례를 참조하여 검토할 수 있는 자율분류기술서 등은 대학정보공시센터에서 수용으로 처리합니다. 대학정보공시센터에서 판단하기 어려운 일부 신규 교육편제단위나 표준분류계열 변경, 융합 현황 등은 대학 교육편제단위 표준분류심의위원회에 심의 상정하고 자율분류기술서 검토 시 오류가 있거나 보완이 필요한 경우에는 대학에 자율분류기술서 추가 작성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대학정보공시센터에서 심의 상정한 건에 대해서는 대학 교육편제단위 표준분류심의위원이 심의를 진행합니다. 각 준계열 분야별 대학 전임교원인 표준분류심의위원이 심의 상정된 자율분류기술서를 검토하여 표준분류 계열 및 융합현황 심의를 진행하며 보통 일 주 내로 심의가 완료됩니다. 심의 결과는 수용, 조정, 추가 작성 요청 중 하나로 도출되며 결과에 따른 심의 의견이 제공되므로 반드시 심의 의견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율분류기술서 검토 결과 대학이 제출한 표준분류 계열, 융합 현황을 인정하면 심의 결과가 수용이 되며 대학이 제출한 표준분류 계열보다 더 적합하다고 판단하는 계열 또는 융합 정보를 제시하여 심의 결과가 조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학이 제출한 자율분류기술서에 보완이 필요한 경우나 융합 현황에 대한 수정 요청 의견을 제시하는 경우 심의위원이 대학의 보완점을 의견으로 제공하여 추가 작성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심의 결과에 따른 심의 내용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심의 결과를 인정하면 대학에서 확인 처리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고 심의위원 심의 결과가 조정인 경우 대학에서 조정 결과를 수용한다면 심의위원회를 통해 제시된 변경 정보로 최종 확정됩니다. 만약 조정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면 이의 신청은 일 회 가능하며 대학에서 원하는 표준분류 계열 또는 융합정보에 대한 증빙자료가 첨부되어야 검토가 가능합니다. 이의 신청건의 심의 결과 역시 조정으로 도출되는 경우 대학은 더 이상 이의 신청을 할 수 없고 확인 처리를 진행해야 합니다. 심의가 끝난 후 대학에서 확인 처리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면 공시센터에서 코드 확정을 진행하고 최종적으로 입력 시스템에 등록됩니다. 심의 결과 및 확인 처리 안내는 자율분류기술서 제출자에게 이메일 또는 에스엠에스로 안내가 되므로 나의 정보 관리에 있는 수신 정보를 반드시 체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율분류기술서 구성은 다음 표와 같습니다. 모든 내용은 개편 전과 개편 후로 구성되어 있으며 신설은 개편 전 학과가 없으므로 비활성화되어 있고 신설 외 개편 형태의 개편 전 부분은 시스템에서 자동 입력되므로 개편 후의 비고란에 자동 입력 및 자동 계산으로 표기된 항목 외에는 모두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자율분류기술서 작성을 시작하면 가장 먼저 보이는 부분이 개편 형태입니다. 개편 유형에 따라 자동 입력되므로 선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개편 형태를 설명드리면 신설은 기존에 없던 교육편제 단위가 신규로 설치되어 새로운 대중소 계열 범주로 분류되는 경우, 통합은 기존 두 개 이상의 교육편제 단위가 하나로 합쳐지면서 기존 교육편제 단위 중 하나의 계열 분류 범주를 유지하거나 신계열 범주로 변경되는 경우, 분리는 기존 한 개의 교육편제 단위로부터 나뉜 두 개 이상의 교육편제 단위가 기존의 계열 범주를 유지하거나 신계열 범주로 변경되는 경우, 변경은 기존 교육편제 단위 명칭, 교육 목표 및 교육과정과 진로 취업 분야 등이 변경되어 표준분류 계열이 변경되거나 기존의 계열 범주를 유지하는 경우, 폐지는 계열 범주가 설정되어 있던 기존의 교육편제 단위가 폐쇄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자율분류기술서 마지막 단계인 표준분류 계열을 입력한 후 저장하면 입력 내용에 따라 기존 계열이 유지되는 경우나 신계열 범주로 변경되는 경우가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적용 시기는 개편 후 해당 교육편제 단위의 학생 모집 개시 시기입니다. 소재지는 교육편제 단위가 위치한 행정구역으로 주소지를 입력하면 시도, 시군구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단과대학은 교육편제 단위가 소속된 단과대학명을 말합니다. 학칙상의 단과대학명을 선택하시고 단과대학이 없는 경우는 단과대 구분 없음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 자율분류기술서 작성 시 시스템에서 해당 단과대학이 검색되지 않는 경우 단과대학명 추가 요청을 신청하실 수 있는데, 해당 대학에서 신규 생성된 단과대학명이더라도 전체 대상 대학 풀에 존재할 수 있으므로 검색 후 해당 단과대학명이 검색되지 않는 경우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국문, 영문, 중문 명칭은 교육편제 단위의 국문, 영문, 중문 명칭을 기재하시면 되고 중문은 간체로 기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모집단위 학과 구분은 교육편제 단위의 입학정원 배정 단위로서의 기능을 구분하는 항목으로 일반학과 플러스 모집단위, 모집단위, 일반학과 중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반학과 플러스 모집단위는 학칙 등에서 입학정원이 배정되는 단위인 동시에 학교에서 운영 관리하는 교육편제 단위인 경우에 선택하시고, 학칙 등에서 입학정원이 배정되는 단위로서만 기능하는 교육편제 단위의 경우는 모집단위, 입학정원이 배정되지 않지만 학교에서 운영 관리하는 모든 교육편제 단위는 일반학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A학부와 하위 전공인 B전공이 있고 A학부로 학생을 모집하고 일 학년 이 학기부터 B전공으로 배정된다면 A학부는 일반학과 플러스 모집단위이며 B전공은 일반학과입니다. 만약 A학부로 모집하자마자 일 학년 일 학기부터 B전공으로 배정된다면 A학부는 모집단위이며 B전공은 일반학과입니다. 모집단위 학과 구분은 대학과 전문대학 학제에서만 조사되며 대학원 및 대학원 대학은 해당 항목이 빈칸으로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상위 모집 단위는 모집 단위 학과 구분이 일반 학과인 교육편제 단위의 상위 위계에 있는 입학정원 배정 단위를 말합니다. 학과 상태가 기존 또는 신설이고 모집 단위 학과 구분이 일반 학과인 교육편제 단위는 반드시 상위 모집 단위를 입력해야 합니다. 학칙상 입학정원이 배정되어 있는 교육편제 단위를 상위 모집 단위로 입력해야 하며 상위 모집 단위로 지정된 교육편제 단위의 학과 상태 역시 기존 또는 신설이어야 합니다. 교양학과 또는 교직 관련 교육편제 단위 등 상위 모집 단위가 존재하지 않는 일반학과는 상위 모집 단위 없음으로 입력해야 하며 학과 상태가 폐지인 교육편제 단위는 모집 단위 학과 구분이 일반학과, 상위 모집 단위는 해당 없음으로 자동 변경됩니다. 상위 모집 단위 또한 대학과 전문대학 학제에서만 조사되는 항목이며 모집 단위 학과 구분, 상위 모집 단위 입력 방법은 다음 예시를 참고하여 보시면 됩니다. 개편 사유는 개편 형태별로 해당 교육 편제 단위가 개편되는 사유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신설인 경우 학부 과 전공 신설, 대학원 명칭 변경, 대학원 개원, 기타 중에서, 통합인 경우 학부 통합, 학과 통합, 전공 통합, 학부 과 전공 통합, 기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분리인 경우 학부 분리, 학과 분리, 전공 분리, 주야간 구분 분리, 기타 중에서, 변경인 경우는 학부 과 전공 명칭 변경, 단과대학 소속 변경, 표준 분리 계열 변경, 주야간 구분 변경, 학과 특성 변경, 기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폐지인 경우 학부 과 전공 폐지, 대학원 명칭 변경, 대학원 폐원, 폐지학과 재설치, 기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폐과의 변경은 교육편제단위 명칭 변경을 제외한 단과대학 소속 변경, 표준분류 계열 변경, 주야간 구분 변경, 학과 특성 변경, 기타 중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개편 사유에 항목에 추가 사유가 있는 경우 기타를 선택하여 사유를 직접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학위과정 구분은 해당 교육편제 단위에 수여되는 학위를 말합니다. 학제별 선택 가능한 학위과정은 표를 참고하시어 확인하시면 됩니다. 수여학위명은 해당 교육편제단위 소속 졸업생에게 수여되는 학위명으로 선택이 아닌 직접 입력입니다. 수여학위가 다수일 경우 쉼표 기호로 구분하여 기재하시면 됩니다. 학과 특성은 해당 학과가 일반 과정인지 산업체 위탁인지 등의 교육편제단위 특성을 선택하시면 되고 학제별로 선택 가능한 학과 특성이 다르므로 아래 표를 참고하여 입력하시면 됩니다. 수업 연한은 교육편제 단위의 수업 연한입니다. 일 년부터 칠 년까지 선택할 수 있으며 학과 특성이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인 경우에는 일 년 전공심화, 이 년 전공심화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교육편제 단위 내 학위 과정 혹은 하위 전공과정에 따라 수업 연한이 다른 경우에는 긴 수업 연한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A학과 학위 과정을 석사 이 년, 박사 이 년, 석박사 통합 사 년 모두 개설한 경우 수업 연한이 가장 긴 사 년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계약학과, 편입학과의 수업 연한은 해당 교육편제 단위의 실제 수업 연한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사 년제 대학의 계약학과인 A학과가 삼 학년 편입학만 가능한 경우 A학과의 수업 연한은 이 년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본 예과 구분이 있는 교육편제 단위는 예과는 이 년, 본과는 사 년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교육편제 단위의 수업 연한이 변경되어 변경 전과 변경 후 학생 정보를 통계상 따로 관리하는 경우는 교육편제 단위명의 구분인자를 병기하여 자율분류 기술서를 통해 교육편제 단위를 신규 생성해야 합니다. 주야간 구분은 교육편제 단위의 운영 형태로 주간, 야간, 계절제, 원격 중에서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계약학과, 산업체 위탁과정 등의 주야 구분은 학칙 및 학과 계약서상에 명기되어 있는 운영 형태를 입력하며 계약서에 주야간 구분이 명기되지 않은 경우 실제 수업 시간의 비중에 따라 입력하시면 됩니다. 사범계 구분은 교원 자격증 발급 여부에 따른 교육 편제 단위 분류입니다. 사범계, 비사범계 중 선택할 수 있으며 학제가 대학인 경우 교사 양성을 목적으로 운영하는 학과로 교육대학과 사범대학 및 대학의 사범계 학과인 경우가 사범계이며 전문대학은 유치원 정교사 이 급 자격증 취득 가능 학과인 경우 사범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범계 이외의 교육편제 단위는 비사범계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해당 항목은 대학, 전문대학에서만 조사하는 항목입니다. 첨단학과 유형은 교육부로부터 결원 및 여석을 활용한 첨단 분야 학생정원 증원을 승인받은 교육편제 단위의 입학정원 구성 유형입니다. 승인 또는 승인 플러스 자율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며 승인은 첨단학과로 승인받아 증원을 시작한 학년도의 입학정원이 증원 승인받은 값으로만 구성된 경우이고 첨단학과로 승인받아 증원을 시작한 학년도의 입학정원이 증원 승인받은 값과 대학 자체 정원 조정 값의 합으로 구성된 경우는 승인 플러스 자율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첨단학과 승인 후 최초 모집 연도는 첨단 분야 학생정원 증원 승인분을 적용하기 시작한 최초 모집 연도로 해당 정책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학 시부터 적용되었으므로 최초 모집 연도에 입력되는 값은 이천이십일 이상이어야 합니다. 본 예과 구분은 의학, 치의학, 한의학, 수의학 학과의 전공의 본과와 예과를 구분하는 항목입니다. 해당 학과 및 전공에서만 선택 가능합니다. 대학원 정원별 입학 구분은 학연산 협동과정, 학과 간 협동과정으로 운영되는 교육편제 단위 중 학연산인지 학과 간 협동과정인지 선택하는 항목입니다. 교육편제 단위가 학연산 협동과정 및 학과 간 협동과정으로 운영되는 경우 또는 일반 과정과 협동과정을 한 교육편제 단위로 관리하고자 하는 경우 선택하시면 되고 대학원 및 대학원 대학 학제에서만 선택 가능한 항목입니다. 계약정원제 여부는 교육편제 단위가 계약정원제를 운영하는지의 여부로 운영하는 경우는 Y, 운영하지 않는 경우는 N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학과의 일반 속성을 입력하는 부분이고 다음은 학과의 교육 속성을 입력해야 합니다. 교육 목표는 해당 교육 편제 단위의 교육 목표입니다. 교육 편제 단위의 설립 목적과 교육활동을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최종적인 성과나 바람직한 인재상 등이 포함된 교육 목표를 서술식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대학의 건학 이념이나 소속 단과대학의 교육 목표가 아닌 해당 교육 편제 단위의 교육 목표를 입력하셔야 하며 자율전공학부, 교양학부, 기타 모집단위 등 교육 목표가 설정되어 있지 않은 교육 편제 단위는 대시 기호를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목표를 입력한 후 저장한 뒤에는 핵심 키워드를 입력합니다. 교육 목표 키워드는 해당 교육 편제 단위의 교육 목표와 관련된 핵심적인 단어입니다.
교육 목표에 기술되어 있는 핵심 키워드를 단어 수준 단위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교과목명은 해당 교육 편제 단위에 편찬되어 있는 전공 교과목명을 말합니다. 교양 과목을 제외한 전공 교과목명만 입력 가능하며 해당 조사연도 신입학자가 수업 연한 동안 학습할 대학 요람 혹은 교육과정표상 전공 교과목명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율전공학부와 같이 교육과정 수강 시 특정 전공으로 제한이 되지 않는 경우나 교양학부와 같이 교양 과목만 개설되어 있는 교육편제 단위의 경우는 대시 기호를 입력하여 주시고, 부득이한 사유로 해당 교육편제 단위의 하위에 존재하는 세부 전공 단위까지 교육편제 단위를 등록하지 않아 상위 교육편제 단위만 등록하는 경우에는 교과목명 앞에 대괄호 표시로 세부 전공명을 입력하고 하위 전공 단위의 모든 전공 교과목을 포함하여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엔씨에스 기반 교과목 여부는 엔씨에스 학습 모듈을 활용하여 개발한 전공 교과목의 여부입니다. 엔씨에스 학습 모듈을 활용하여 개발한 전공 교과목만 입력하며 엔씨에스 학습 모듈과 관련이 없는 경우 입력 대상이 아닙니다. 엔씨에스 학습 모듈을 활용하여 개발한 전공 교과목의 경우 엔씨에스 대분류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이수 구분은 각 전공 교과목마다의 교과목 구분 및 이수 구분 명칭을 말하며 각 대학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수 구분 명칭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줄임말이 아닌 온전한 이수 구분 명칭으로, 즉 전공 필수는 전필이 아닌 전공 필수로, 전공 선택은 전선이 아닌 전공 선택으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학점은 각 전공 교과목에 배정되어 있는 학점을, 교과목 해설은 대학 요람 및 교육과정 해설에 기재되어 있는 각 전공 교과목의 해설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진로 취업 분야는 해당 교육편제단위 졸업 후 예상되는 진로 및 취업 분야를 말합니다. 기업체명이 아닌 직업명 기준으로 입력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는 진로 취업 분야에서 선택하셔야 하며, 선택하고자 하는 진로 취업 분야가 검색되지 않을 경우 입력 시스템 표준분류 관리, 진로 취업 분야 추가 신청 메뉴에서 추가 요청을 해주시면 공시센터에서 검토 및 등록 후 안내드립니다. 여기까지 학과의 교육 속성을 입력하셨다면 자율분류 결과를 입력합니다. 자율분류 결과에서는 표준분류 계열 및 대학 자체 계열, 융합 여부 등을 입력합니다. 표준분류 계열은 표준분류 체계를 기반으로 대학 및 표준분류 심의위원회에서 분류한 계열 정보로 다섯 개 대분류, 서른다섯 개 중분류, 백구십이 개의 소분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학알리미 대입정보 포털 대학 어디가에서 계열별 검색 조건으로 활용됩니다. 대학 자체 대계열은 대학 설립 운영 규정 별표 일에 따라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분류하는 다섯 개의 대계열 정보입니다. 인문사회, 자연과학, 공학, 의학, 예체능 계열이 있으며 의예과, 치의예과, 한의예과, 수의예과 등은 자연과학 계열에 포함됩니다. 대학 자체 대계열은 대학정보공시에 연계되는 유관기관 원자료 조사 일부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대학 자체 대계열이 변경되어 학생 정보를 통계상 따로 관리하려는 경우 자율분류 기술서 작성을 통해 구분인자를 병기한 교육편제 단위를 신규 생성해야 합니다. 대학 자체 중계열은 대학 자체 대계열 중 자연과학 계열, 예체능 계열을 세부 분류하는 계열 정보입니다.
대학과 전문대학 학제에서만 조사되는 항목으로 학제별로 선택이 가능한 준계열은 표를 참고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융합 여부는 대학 교육편제단위 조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융합에 부합하는지의 여부로 융합인 경우 융합을 선택하시고 융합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 공란으로 두시면 됩니다. 융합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만 융합으로 제출하며 융합을 선택하면 융합 여부 탭이 활성화됩니다. 융합 현황에 대한 세부 내용은 학과정보 융합 현황 지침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율분류기술서 확인서는 작성 완료된 자율분류기술서에 해당 학과장이 확인 및 서명한 문서를 말합니다. 교육편제단위 신설 및 개편 후 계열 변화가 신계열 범주나 계열 유지 플러스 신계열 범주인 경우에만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율분류기술서 작성을 완료하신 후 상단의 인쇄 버튼을 클릭하면 작성한 자율분류기술서를 문서 형태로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출력된 자율분류기술서에 해당 학과장의 확인 및 서명을 받으신 후 스캔하여 첨부하시면 됩니다. 자율분류 근거는 대학에서 분류한 표준분류 계열에 대한 추가 근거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율분류 근거 선택에 따라 입력 항목이 변경되는데요. 사전적 자율분류 근거, 사후적 자율분류 근거, 해당 없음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교육 목표, 교육과정, 진로 취업 분야 등 교육 편제 내용이 사전에 확정되는 학과 전공 등의 교육 편제 단위는 사전적 자율분류 근거, 교육 목표, 교육과정, 진로 취업 분야 등 교육 편제의 내용이 교육 수요자의 선택에 따라 사후에 확정되는 단과대학, 학부, 계열 등의 교육 편제 단위는 사후적 자율분류 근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한 자율분류 근거에 따라 자율분류 근거 탭에 입력할 내용이 자동 생성됩니다. 자율분류 결과에 계열 변경이 수반되지 않는 교육편제 단위는 해당 없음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율분류 근거 중 사전적 자율분류 근거를 먼저 설명드리면 사전적 자율분류 근거에서는 관련 소계열 범주 포괄성을 선택합니다. 앞에서 작성한 단과대학 국문 명칭, 표준분류 계열 교육 목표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으며 대학 자율분류 지침 및 가이드라인 책자에서 발췌한 표준분류 소계열의 기술규정 내용이 표시됩니다. 기술규정을 읽어보시고 해당 표준분류 소계열의 기술규정에 해당 교육편제단위 명칭과 교육 목표가 포괄되는 정도를 포괄, 부분 포괄, 포괄 안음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 표준분류 소계열을 엔씨이로 선택하셨다면 해당 칸이 해당 없음으로 자동 입력되어 비활성화되어 있으므로 확인 후 저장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교육과정에서는 대학에서 분류한 표준분류 계열과 동일하게 분류된 타 대학의 유사한 편제 단위를 조회하여 자대학과 타대학에서 운영되는 교과목을 비교하는 단계입니다. 이 대학도 우리랑 유사한 학과를 운영하고 우리가 분류한 계열이랑 똑같더라. 교육과정을 비교해보니 이렇게 유사하게 운영되고 있다. 그러니 우리도 표준분류 계열을 이렇게 분류하겠다라는 근거 자료를 제시하는 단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앞에서 입력한 해당 교육 편제 단위의 교과목명이 list up되어 있으며 비교 대상 대학을 조회하여 개편 후 교육편제 단위와 유사한 교육편제 단위가 개설된 대학의 교육편제 단위 선택 후 자대학에서 개설한 교과목과 타대학에서 개설한 교과목을 비교하여 유사한 교과목은 동그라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 비교 대상 대학의 전공 교과목이 미등록된 경우 비교 대상 대학에서 운영하는 교과목을 직접 입력하여 비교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비교 대상 대학은 세 개의 교육편제 단위까지 등록 가능합니다. 교과목 비교가 완료되면 교육과정 유사도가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교육과정 유사도까지 저장하셨다면 다음 단계는 진로 취업 분야입니다. 앞에서 입력한 국문 명칭과 진로 취업 분야가 자동으로 입력되며 소계열 범주 진로 취업 분야에 대학 교육편제단위 표준분류 심의위원회에서 분류한 해당 소계열의 진로 취업 분야가 표시됩니다. 대학에서 입력한 진로 취업 분야와 심의위원회를 통해 등록된 소계열 범주 진로 취업 분야를 비교하여 추가 및 삭제 또는 기존 내용을 그대로 저장하면 포괄 정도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다음은 사후적 자율분류 근거입니다. 사후적 자율분류 근거는 교육편제 단위가 해당 소계열로 분류한 근거가 될 만한 분류 근거를 학과 전공정원 비율, 하위 교육편제 단위 소속 소계열 범주 간 비율, 하위 교육편제 단위 제한 없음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학과 전공정원 비율은 하위 교육편제 단위의 정원 비율로 소계열 분류 근거를 마련할 수 있는 경우 선택하시고, 하위 교육편제 단위 소속 소계열 범주 간 비율은 정원 비율로 소계열 분류 근거를 마련하기 어려운 경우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율전공학부처럼 학생이 대부분의 학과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경우 하위 교육편제 단위 제한 없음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위 교육편제 단위에는 개편 후 교육편제 단위에 소속된 하위 교육편제 단위 국문 명칭을 기재하시되 통계관리상 입력 시스템에 등록하지 않은 교육편제 단위도 입력 가능합니다. 하위 교육편제 단위의 세부 정원을 입력하신 후 표준분류 계열에는 자율분류 결과 탭에서 선택한 표준분류 대중소 계열을 입력합니다. 입력 완료 후 분류근거 버튼을 클릭하면 분류근거 비율, 하위 교육편제 단위 명칭, 세부 정원, 표준분류 계열을 통해 해당 교육편제 단위가 해당 표준분류 계열로 분류되는 근거를 자동으로 산출합니다. 하위 교육편제 단위 제한 없음을 선택한 경우에는 하위 교육편제 단위, 세부 정원, 표준분류 계열은 기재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후적 자율분류 근거 산출은 예시를 통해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근거 자료를 작성하셨다면 다음은 융합 현황입니다. 자율분류 결과에서 융합 여부를 융합으로 선택하셨다면 해당 탭이 활성화되며 융합 여부가 공란인 경우는 이전까지 입력한 내용을 저장하신 후 제출하시면 됩니다. 융합 현황에서는 주계열과 부계열, 비율을 입력하셔야 합니다. 주계열은 해당 교육 편제 단위에 융합된 계열 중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는 계열이며, 부계열은 융합된 계열 중 주계열 이외의 차순위 비율을 차지하는 계열을 말합니다. 여기서 소계열 엔씨이는 융합 주 부계열이 될 수 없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율은 융합된 주계열과 부계열 합의 비율로 부계열 각각의 비율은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하며 모든 계열의 비율 합은 백이 되어야 합니다.
결합 유형과 결합 형태에 따라 주 부계열의 비율 조건이 다르므로 반드시 해당 표를 참고하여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융합 교과목에서는 앞에서 입력한 교과목과 이수 구분, 학점, 교과목 해설이 자동 입력되어 있으며 교과목 중 융합 교과목을 체크한 후 체크한 교과목의 융합 계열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융합 현황에 대한 지침은 학과정보 융합 현황 지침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입력을 다 하셨다면 자율분류 기술서 작성은 끝입니다. 탭별로 한 번씩 검토하시고 저장하신 후 제출하시면 대학정보공시센터로 해당 자율분류 기술서가 넘어옵니다.